그때 당시에 자퇴하고 1패동인가? 아, 2패동에, 남양주시 2패동에 청소년 수련관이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저한테 진짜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도 일하고 있네?
아이 그럼 담배 진짜 담배
제일 많이 오는 DM은 그거예요.
담배 냄새가 저 땅값이 뭐 담배 냄새 나지.
해랑님은 도대체 언제 쉬어요? <laughs>
아유.
근데 놀 땐 또 놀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연락 오고 팔로우하면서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시는 이유라고 생각하거든요.
향 하나 사줘. 조그만 거.
이 영상을 보는 제 지인이 있다면 힘들 때 언제든 연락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떻게 혼자 먹어서 괜찮죠? <laughs> 금액이야? 5,000원. 일반 민원인분들도 와서 드시더라고요. 여기서 그냥 매점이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로 사무비품 위주로 많이 판매하고 있고, 오늘 제가 8시 출근해가지고 한 저녁 6시쯤 퇴근할 것 같아요. 한 5시 50분? 날씨 좋은 날에는 광합성하러 나가고요. 사실 뭐 하는 건 없어요. 아니 뭐 진짜 없네. 진짜 하는 건 없어요. 그냥 가만히 멍 때리기? 멍 때리기? 아, 뭐 밥을 잘 먹으면 카페는 가요. 왜냐면 커피 먹고 졸리니까. 아, 근데 그 얘기 진짜 많이 하긴 하거든요. 제가 아까 촬영 전에 사진 찍었잖아요. 핸드폰으로 음식 사진. 그게 이제 지인들 보내주는 거거든요. 그냥 나 이거 먹는다 이러면서 맨날 적게 먹는다고는 하는데 적게 먹는데 왜 살찌지? 싶기도 하고. 아침은 거의 거르는 편이고 아니면 가볍게 간단하게 먹거나 안 먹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아침은. 근데 저녁도 좀 늦게 먹는 편인 것 같아요. 퇴근하고 개인 일정이 있으니까.
그런 일정 마치면 9시, 10시? 그쯤 돼서 좀 늦게 먹어요. 뭐야, 날씨 너무 좋잖아. 제가 쉬는 곳은 여기예요. 저 여기서 쉬어요. 카페요. <laughs> 여기 이제 발달장애인 분들이 직접 바리스타 하시는 곳이고, 되게 <laughs> 부끄럽네. 그러니까 먹으면 그래도 수익금으로 기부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용하고 계시고 민원인 분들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세요. 자리는 여기로. 네, 대나무 빨대래요. 여기 앉아. 아닌가? 여기가 나은가? 그냥 퇴근하고 싶다? <laughs> 네, 너무 많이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는 편이 많아요. 진짜 걸어다니고 아니면 앉아있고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시간이 막 그렇게 길게 있는 편이 아니니까. <clears throat> 그냥 가끔 핸드폰으로 인스타 <laughs> 관리도 하고요. 고양이도 있어요. 조심히 내려오세요. 아기 고양이.
그럼 유일하게 햇빛을 볼 수 있는 시간? 그러면서 그냥 핸드폰으로 일할 것도 하고, 아까 말했듯이 강의도 볼 수 있고 핸드폰으로 강의 보거나 포스팅 관련해서 포토샵을 많이 하죠. <laughs> 그런 거 이제 간간히 하고 있고. 근데 그건 거의 퇴근하고 하긴 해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점심시간 특히나. 가만히 멍 때리기. 오늘 제가 노트북 갖고 와가지고 아마 포스팅 업무 할 것 같아요. 인스타 제품 포스팅이 있어서 그거 포스팅하고, 그리고 오후에, 아, 아니지. 이번 주 주말에 여행이 당첨이 돼서 여행 협찬이거든요. 청년 인플루언서 여행 패키지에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그거 이제 신청 접수 넣고 그런 거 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날 1박 2일로 경북 상주에 가게 됐는데요. 그게 이제 인플루언서들하고 다 같이 가는 여행이에요. 그러니까 버스 타고 가니까 버스만 이제 다 같이 타고 가고 거기서 이제 개인적인 일정을 보낼 수 있어요. 근데 그 개인 일정조차도 쇼핑비, 체험비, 식비, 숙박비, 하여튼 여행 경비를 전부 다 제공을 해주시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일단 저도 받았고, 근데 같이 갈 사람 없으니까 저 혼자 가긴 하는데 그리고 2인까지 제공을 해주거든요. 근데 혼자 가서 재밌게 놀고 오려고 합니다. <laughs> 많이 없거든요. 요새 비하면. 많이 없는 편이긴 한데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협찬도 많이 받고 있고요. 그냥 개인적인 일상 피드들도 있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제가 광고를 제안을 받으면 일단 이 제품이 좋은 건 알아요. 진짜 좋았으니까 긍정적으로 쓸 수 있고, 그렇게 이제 제 피드를 보고 나도 이 제품을 사용해볼래 라고 했을 때 그 받는 제가 뿌듯함이 엄청 크거든요. 나는 그냥 이거를 좋다고 올렸을 뿐인데 나로 인해서 이 제품을 쓰게 됐네? 이 상대도? 그거에 대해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특히나 이제 뭐 식당 이런 곳 협찬을 가게 되면, 장소 방문 협찬을 가게 되면은 저는 구리남양주 위주로 많이 다녀요. 그러면은 구리남양주에 다녔을 때 어쨌든 그 소상공인분들도 좋고 저도 좋고 저로 인해서 이 집 맛있겠다, 나도 가봐야지. 그런 그냥 이래저래 해서 뿌듯함 느끼는 것 같아요. 나도 맛있는 곳 하나 알았으니까 다음에 누구 데리고 가야지. 이런 거 하나 얻어가는 거고. 그로 인해, 그러니까 나로 인해 뭔가 시너지 이런 게 좀 생기면은 그것만큼 또 뿌듯한 게 없거든요, 저는. 그런 보람찬 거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주로 이제 이용하는 인플루언서 협찬 단톡방이 따로 있어요. 그런 데서 이제 거기는 이제 광고주분들 그리고 인플루언서분들하고 다 같이 있는 단톡방이거든요. 그런 데서 이제 신청 폼을 주세요, 광고주분들께서. 일단 본업은 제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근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퇴근 후에 뭐 투잡을 들어갈 때 뭐 편의점도 뭐 똑같은 서비스업이니까 똑같다고 보는데, 인플루언서 같이 뭐 협찬받고 이런 제공하는 것도 사실은 광고주분들이 저를 마음에 들어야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다 사람과 사람 간에 관계된 직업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가 어떤 일이든 간에 늘 매사 똑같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 있죠. 그래도 뭐 도움이 안 된다면 제가 이 일을 하지 않겠죠. 도움이 되니까 하는데, 일단 뭐 본업 같은 경우는 뭐 구체적이게 말은 못해도 뭐 100%의 돈을 가져간다고 치면은 투잡 같은 경우는 50% 정도, 본업의 50%는 받아가고 있어요. 근데 뭐 시간을 매일 쓰는 게 아니니까 뭐 프리랜서처럼 부업은 프리랜서 겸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50% 정도면 꽤 만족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 편의점 한번 뛰고 핸드폰비를 낸다던가, 내일 편의점 일해야지 하고 그걸로 보험을 낸다던가, 그러면은 내 기존 지출에서 보험비, 핸드폰 값은 굳었네? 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을 하면은 되게 <laughs> 알뜰하게 살고 있다? 나쁘지 않게 살고 있다?
저는 지금은 사실은 없어요. 지금은 늘, 늘 행복하고 늘 즐겁게 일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뭐 편의점 같은 경우는 뭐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정말 많이 오다 보니까 뭐 저한테 되려 도움을 요청하는 손님들도 계세요. 뭐 범죄 관련해서 도와주세요. 그럴 때 이제 적극 나서서 도와주고, 뭐 아니면 사소한 뭐 어르신분들께서 사장님 나 이거 모르겠는데 뭐 핸드폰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그냥 이런 사소한 도움에도 나로 인해 행복해지고, 나는 그저 여기 편의점에서 알바하고 있는 알바생인데 이 상대방한테는 나한테 너무 감사함을 표현하면서 당신 덕분에 내가 뭐 이렇게 잘 됐어, 이런 말을 들을 때 가장 행복한데, 지금은 그래도 제가 편의점을 어떻게 보면 19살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한 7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19살, 20살 때는 멘탈도 약했어요. 그때 너무 여렸고 소심했고 멘탈도 약해서 뭐 진짜 성범죄, 막, 아니 성범죄가 아니라 정말 범죄를 저지르는 진상도 있었어요. 그걸 제가 직접 겪어봤었고, 그리고 이제 뭐 만져보려고 하는, 추행하려고 하는 그런 손님도 계셨어요. 그래서 막 실제로 막 법원도 갔다 오고, 저는 그냥 피해자 신분으로, 편의점 피해자, 알바생 피해자 신분으로 법원도 다녀와 보고, 그러면서 멘탈이 점점 강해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도 겪어봤는데 뭔들 못할까? 다 이제는 좀 강해진 멘탈로 이런저런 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마스크 재고 있을까요?
저 얼마예요?
어떤 거 찾으세요?
아, 얘는 되게 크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 이제 곧 퇴근합니다. 네, 이제 가볼까요? 아니, 퇴근할 때 여기 올라오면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이제 뭘 할까? <laughs> 뭔가 집 가서 그냥 잠들기는 아쉽고 뭘 할까 제일 많이 생각하고. 저 퇴근했어요. <laughs> 아이고, 웃겨. 저는 <laughs> 앱테크 많이 하거든요. 요새 말로 좀 앱테크인데 제 앱테크가 횡단보도 건널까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어플 여러 개를 돌아다니면서 용돈도 벌고 작은 수입 정도만 얻어요. 근데 이런 건 요새 2040, 2030에서 진짜 많이 하는 거라. <clears throat> 나중에 쓰이기도 하고 그냥 출석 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니어도 이렇게 모이면은 <laughs> 꽤 괜찮거든요. 이거는 얼마 안 돼요. 그냥 10,000원, 20,000원? <laughs> 그냥 간식비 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공기 좋고. <laughs> 학교 바로 앞에 있고. 저희 집은 저기거든요. 저긴데 초등학교랑 중학교랑 다 가까이 있어서 좋아요. 놀 거 많고. 아니, 그건 호평인가? <laughs> 반나까지. 9시까지. 안녕하세요. 9시까지 맞죠? 네. 퇴근하고 이제 주로 집이나 카페에서 이제 편하게 얘기하면 재택근무처럼 제 두 <laughs> 번째 직업을 하는데요. 주로 포스팅 업무나 인터넷 강의, 제가 이제 쓰리잡 준비하고 있는 강의 듣기 많이 하고 있어요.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일단 근데 옛날에나 조금 힘든 일들이 있었는데 요 근래는 사실 아무리 어떤 사람을 만나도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냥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으니까 저한테 뭐라고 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오히려 더 좋은 경험만 있고 더 뿌듯한 것만 있는데, 예를 들어 그냥 소소한 행복? 소소한 행복이 진짜 많거든요. 특히 증정상품 이런 거 있으면 아, 하나 아가씨 드세요. 하나 사장님 드세요. 이런 거에 되게 아, 밥값 굳었다. <laughs> 이런 거 좀 있고요. 그냥 아무리 어떤 행동을 하셔도 저는 사실 막 힘들거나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내가 일을 해야 되나? 는 못 느껴요. 요 근래는. 예전에나 좀 막 진짜 위협을 가하는 경우도 막 있고 하는데 그냥 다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 편인 것 같아요. 멘탈이 그래도 강한 편이어서. 저는 아직도 좀 잊지 못하는 게 하나 있는데 그때 이제 19살 때였어요. 19살 때 편의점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고 그때는 이제 뭐 야간 근무였는데 이제 대놓고 뭐랄까 만지려고 하고 추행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때 뭐 막 칸막이 이런 것도 없으니까 바로 마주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팔을 덥석 잡고 자기한테 이제 뽀뽀를 해달라고. 외국인이셨는데 그래서 조금 합의하는데도 어려움도 많이 있었고 그땐 진짜 많이 힘들어서 결국에 그때 근무 종료하고 같이 근무하던 그 당시 편의점에 같이 근무하던 오빠들이 있었어요. 제가 혼자 여자였거든요. 근무자들 중에. 그때 당시에 오빠들이 다 와줬어요. 그래도 동네 편의점이니까. 동네 편의점이었고 다 동네 근처에 사는 오빠들이어서 편의점 와가지고 대처 같이 해주시면서 그때 참 그 오빠들한테 감사하죠, 많이. 막 이렇게 추행하려고 하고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놀랬어서 제가 그때 그래도 대처를 좀 잘했던 게, 아, 그러면은 뭐, 아, 내가 뭐 사장님한테 말해서 근무를 뺄 수 있냐, 있겠나 뭐 물어보고 말해주겠다. 일단 나가 있어라.
라고 해서 나가자마자 문을 잠그고 경찰을 부르고 그렇게 이제 오빠들이 안에서 밖에서 지켜주면서 경찰 오고 조사하고 막 법원까지 갔던 그때 이후로 조금 많이 멘탈이 강해진 것 같기도 해요. 그때 진짜 많이 나름대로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만 빼면은 충분히 좋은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아직 인류애는 죽지 않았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 제가 협찬 포스팅이 한 건이 있어서 그 협찬을 좀 포스팅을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품 포스팅인데요. 세안 제품을 제가 제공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포스팅을 하려고 주로 아무래도 핸드폰으로만 작성을 하려고 하면은 이게 좀 속도도 많이 늦어져요. 그래서 여기서 빠르게 작성하고 인스타나 블로그에 올리고 있거든요. 좀 주변 지인들이 알아보는 경우는 있어요. 진짜 생판 모르는 사람이 와서 막 누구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친구의 친구라던가 지인의 지인들이 나 봤어 정도밖에 없어요. 네, 사실은 밥값 아끼기 <laughs> 밥값 아끼기 그런 것도 있고요. 그냥 커피 먹으면서, 왜냐면 제가 집으로 가면은 자버리거든요. <laughs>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하면, 특히 집 가서 밥 먹고 그러면은 나태해지기 딱 좋은 시간이란 말이에요. 몸도 피곤하고 배도 불렀겠다. 자야지. 이러면은 어중간하게 또 깬단 말이에요, 저는. 그러면 또 새벽에 잠 못 자고 그게 싫어서 더 퇴근하고 이것저것 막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안 자려고. 그리고 그냥 밥도 아직 안 먹고 뭔가 일정 안 끝내고 잠을 자게 되면은 그 하루가 너무 아쉬워요, 저한테는. 너무 헛되게 보냈어. 이 생각을 먼저 해요, 저는. 미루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미루는 걸 진짜 싫어하는 편이라 일단 투잡, 쓰리잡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열심히 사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행복이었는데 그 행복한 이유도 있잖아요. 저는 일단 처음으로는 사실 야, 나 내 집 마련해야지. 내 집 마련해야지 이러고 시작을 했던 거였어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투잡, 쓰리잡 해서 내 집 마련이 될까? 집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laughs> 내 집 마련이 될까? 그래서 다음으로 결정했던 게, 아, 30대 되면은 편의점 사장님 해야지. 이 마음으로 하게 되고, 무엇보다 가장 컸던 거는 이제 또 계속 이렇게 살다 보니까 너 진짜 열심히 산다. 대단해. 이 소리 듣고 제 자극이 된 것 같아요. 더. 아, 나를 이렇게 존경해주는 사람들이 있네. 나를 궁금해하고 나를 존경해주는 사람이 있네. 이거에 더, 그러니까 제 자신을 가치를 올리게 되더라고요. 더 자부심 느끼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일 자체를. 그냥 이거에 대해 뿌듯하고 일단 결론적으로 편의점 사장님 되고 싶습니다. <laughs> 10대 때 그런 이패동의 청소년 그런 센터에서 제 힘듦을 도와주셨고, 20대 때는 혼자 스스로 극복했던 케이스가 좀 많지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은 많거든요. 제 친구들도 많이 힘들어 하는 친구들도 몇 있는데 저를 많이 의지하고 많이 응원받고 하는데 충분히 주변에 좋은 사람들 많으니까 그냥 혼자 이겨내진, 아니 혼자보다는 곁에 있는 사람한테 꼭 도움받았으면 좋겠고, 이 영상을 보는 제 지인이 있다면 힘들 때 언제든 연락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는 한 남양주시 20대 청년입니다. 많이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